전도서 일 장 십이에서 십팔 절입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궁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고 이지러진 것을 셀 수 없도다. 내가 마음 가운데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큰 지혜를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자보다 낫다 하였나니 곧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과 미련한 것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인생입니다. 성경에서 우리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하는가를 먼저 정확하게 정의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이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인생에 대해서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것을 모르고 그저 성경을 보고 스스로의 이성적 지식으로 모든 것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에서 말씀합니다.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인생에 대해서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나 종교인들은 인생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있습니다. 아니, 자기들의 지식으로는 안다고 하지만 성경에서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세상의 지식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느 것을 따르겠습니까? 물론 우리는 세상에서 살기 때문에 세상의 지식을 무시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영생을 얻는 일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 된다는 것을 명심하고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헛된 일만 하면서 시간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인생입니다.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인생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니라 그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것과 같은 순간에 시간에 헛된 일만 하다가 사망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무엇이 헛된지를 전혀 모르고 있고 자기가 종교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헛되지 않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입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종교를 위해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로 헛된 일을 하게 만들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그 종교 안에서 하고 있는 행위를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말씀을 하면 그런 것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헛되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는 성경을 볼 필요성이 없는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이 해 아래서 하는 수고입니다. 그것이 어디서 하는 수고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종교 안에서 하는 수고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주일이라는 날을 지키고 있고 그 안에서 기도를 하고 있고 그 안에서 찬송가를 부르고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는 모든 행위를 하고 있는데 그 수고가 헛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자기들이 하는 행위가 절대로 헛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도 받아들이지 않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주여 주여 하고 있습니다. 누가 잘못되었는지를 전혀 분별을 할 수 없게 하고 있는 것이 종교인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어떻게 말씀을 하셨습니까? 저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티끌과 같이 사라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진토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한 행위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가 있다는 솔로몬이 사람이 해 아래서 하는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하냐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그러면서 종교 안에서 열심을 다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아무 유익이 안 된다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것이 유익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종교 안에서 온갖 열심을 내면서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합니다. 사람은 헛것이고 그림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헛것이 그리고 그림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는 모든 행위가 무슨 유익이 되겠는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것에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성경은 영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지만 영생을 어떻게 얻는지를 모르는 인생들이 헛것만을 생각을 하고 있고 그 헛것에 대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입니다. 성경에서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영생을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이루신 구속의 일 외에는 다 헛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사람이 종교 안에서 하는 모든 행위는 아무 유익이 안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헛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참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증거를 받고 그렇게 믿는 성도만이 참 빛을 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참 빛을 보아야 하는데 인생들은 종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참 빛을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헛것인 자기들이 하는 행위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일 장 십이 절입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솔로몬입니다. 그가 누군지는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인가 대해서 제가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성경을 본 사람이라면 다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내게 무엇을 줄꼬 말씀을 하셨을 때 그는 자기 백성을 치리할 수 있기를 구했다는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혜와 지식입니다. 솔로몬보다 더한 사람이 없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 영적인 비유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으로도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다 받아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누렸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혜의 왕입니다. 그가 얼마나 지혜가 있었는가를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그가 나이가 들어 비록 비빈들이 섬기는 우상을 섬겼던 것을 알고 있지만 젊었을 때는 그보다 지혜가 있었던 사람이 없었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가 기록한 성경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물론 솔로몬 개인이 기록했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했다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솔로몬입니다. 영생을 얻은 자입니다. 그가 잠언, 전도서, 아가서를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은 영생을 얻은 자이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할 수 있게 감동을 해주셨다는 말씀은 그가 영생을 얻은 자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영적인 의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왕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의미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감히 우리 인생들이 상상할 수 없는 지혜를 가지신 분이고 우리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보고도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예루살렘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분명히 솔로몬은 육적으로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그 백성을 치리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 영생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보아야 하고 우리의 왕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알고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그 왕을 감동을 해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전도서 일 장 십삼 절입니다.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궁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인간 솔로몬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지식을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지혜와 지식이 있었는가는 이미 성경에서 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도서를 보고 있고 전도서에서 말씀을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바로 알아야 하고 이 전도서의 말씀 역시 우리가 영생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고 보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입니다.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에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르노라 하시니라. 인생입니다. 딱 아는 것만 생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을 가지고 상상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 인생이 어떠한가를 지금 전도서 일 장에서 잘 가르쳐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무엇을 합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하느냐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이렇게 헛된 일만 하다가 죽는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닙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까? 그런 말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지혜의 왕이라고 하는 솔로몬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하느냐고 말씀을 하고 있고 우리가 그렇게 헛된 일만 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왜 창조를 하셨는가 하면 창세 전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심으로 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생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된 일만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러므로 해서 자기에게 유익이 되지 못함으로 해서 영생을 얻지 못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을 지으신 목적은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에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르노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인생이기 때문에 이 헛것을 보면서 그림자를 보면서 그것에 혈과 정에 매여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영생을 얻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영생을 얻지 못한다면 그것은 다 헛것과 같고 지나가는 그림자 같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물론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제가 부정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받아들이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말씀입니다. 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식이 있습니다. 그런 인생들이 영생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생각을 하는가를 지금 전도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에게 있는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하늘 아래 벌어지는 모든 일을 알아보아 지혜를 깨치려고 무척 애를 써보았다는 말씀입니다.
쉽게 말씀합니다. 저 우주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에 관한 모든 것을 설령 알았으면 뭐 하겠느냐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것을 다 알았다고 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느냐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인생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아무 쓸모없는 것에 자기에게 있는 지혜와 지식을 낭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지구 안에 있는 그러니까 바다, 심해에 있는 것도 지금 다 모르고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을 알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 그것을 알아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우리 인생이 밤하늘을 보면서 우주를 관측을 하고 있지만 가장 가까운 행성인 화성도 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설령 알면 뭐합니까? 그것으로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정말 우리 성도는 냉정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인생을 살면서 왜 그런 것에 시간을 낭비하고 있고 자기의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씨름을 하고 있습니까? 물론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가지고 명예를 얻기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고 믿음으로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이 장 십칠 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하나였노니 이는 해 아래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임이로다. 인생입니까? 우리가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했지만 우리는 헛것입니다. 그리고 참은 무엇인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참이고 실상은 우리 성도가 예수의 생명을 얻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실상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생이 세상에서 지혜를 써서 알려고 하고 있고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일이 다 무엇인가 하면 아무 유익이 없기 때문에 헛수고를 하는 것이고 그것이 괴롭다는 말씀입니다. 허무주의입니다. 그것에 빠지라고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을 얻는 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얻는 영생 외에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외에는 다 헛것에 불과하다는 것이고 이 창조된 세상에서 알려고 지혜와 지식을 쓰는 것 역시 자기를 괴롭게 하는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헛것입니다. 그리고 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가지고 계신 생명만이 참 생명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지혜가 있다고 하면서 지식이 있다고 하면서 알려고 하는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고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자기를 괴롭게 하는 것이고 수고를 하고 있지만 아무 유익이 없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해 아래서 하는 일입니다. 물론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그렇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솔로몬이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하나였노니 이는 해 아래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임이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헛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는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주님의 말씀과 같이 성경에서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심으로 해서 영생을 얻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참 생명을 얻는 일 외에는 다 헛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저 인생들이 고생과 수고를 하는 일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해 아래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 안에서 하는 모든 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하는 일도 그렇고 종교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는 모든 일도 그렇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하는 일도 해 아래서 하는 일이라는 것을 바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종교인들은 이런 말씀을 보고 자기들은 해 아래 있는 것이 아닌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입니다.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일입니다. 거기에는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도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일도 있습니다. 그리고 종교 안에 들어와서 하는 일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는 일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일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행위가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모든 행위가 모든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무엇입니까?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람을 잡을 수 있습니까? 지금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영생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는 모든 일이 무엇인가 하면 바람을 잡는 것과 같고 그것이 헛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영생입니다. 그 외에 어떤 것도 다 무익하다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영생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의 살을 먹어야 하고 또 주님의 피를 마셔야 하고 그리고 성도들을 세우기 위해서 은사를 통해서 교회 안에서 서로 믿음으로 세워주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설령 내가 그렇게 해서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우리가 한 모든 일을 주님께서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영생을 얻는 일을 하는 것도 무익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종교 안에서는 수많은 일을 하고 있고 그런 것이 무엇인가 하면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 헛됩니다. 그러나 헛되지 않는 것이 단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참 빛이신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루신 구속의 일입니다. 지금 솔로몬은 해 아래 있는 인생들이 하는 모든 행위가 다 헛되고 바람을 잡으려고 하는 것과 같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들은 그것이 얼마나 헛된지를 모르고 종교 안에서 그 헛된 일을 하면서 바람을 잡으면서 주여 주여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전도서 일 장 십오 절입니다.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고 이지러진 것을 셀 수 없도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우리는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실 때부터 우리 인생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심으로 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창세 전에 예정을 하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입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보아서 잘 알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 실과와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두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 먹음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정녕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에서 멀어졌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들이 해 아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수고를 하고 있지만 그것이 다 바람을 잡으려는 일이 되어서 영생을 얻지 못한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고 이지러진 것을 셀 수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해 아래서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어서 영생을 얻겠다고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인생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하면 마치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이 헛된 일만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들이 해 아래서 지혜와 지식이 있다고 하면서 영생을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저 수고만 하고 있을 뿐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말씀과 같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보고 있지만 인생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를 전혀 받지를 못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인생들이 하는 일이 마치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고 이지러진 것을 셀 수 없는 것과 같이 영생을 얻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들이 하고 있는 일들이 다 바람을 잡는 일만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영생을 얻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헛된 일을 함으로 해서 바람을 잡고 있고 그러므로 해서 수고만 하고 있지만 그들이 영생을 얻지 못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우리 인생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왕이라고 하는 솔로몬도 자기 인생의 이성적 지식으로 지혜로 영생을 얻고자 했지만 결국에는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와 지식이라는 것을 이렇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지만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꽤나 지혜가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마음 가운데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큰 지혜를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자보다 낫다 하였나니 곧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공동번역을 보겠습니다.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서 왕노릇 한 어른치고 나만큼 지혜를 깊이 깨친 사람이 없다. 나만큼 인생을 깨쳐 지혜를 얻은 사람이 없다. 나는 이렇게 자신을 가지고 솔로몬입니다. 그가 누군지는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이 세상에서도 지혜를 가지고 논하면 어느 누구보다도 지혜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기록한 성경 잠언, 전도서, 아가서만 보아도 그가 얼마나 지혜가 있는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세 권의 성경입니다. 아직까지도 이 성경에 대해서는 바로 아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난해하기도 합니다. 다른 성경보다도 우리 인생이 보기에는 정말 어려운 성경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지금까지 문서로 남겨져 있는 신학자들의 글을 보아도 이 성경을 바로 풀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말합니다. 내가 마음 가운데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큰 지혜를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자보다 낫다 하였나니 곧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이 말씀은 자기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을 아직까지 만나 보지를 못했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가 교만해서가 아니라 솔로몬은 실제 하나님으로부터 지혜와 지식을 얻은 사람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교만이 아닙니다. 그는 실제 이렇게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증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과 지혜의 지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것이고 그러나 솔로몬 자신만큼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지혜와 지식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혜와 지식이 있는 솔로몬이라서 모든 것을 다 알고자 했지만 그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에 불과하고 그저 인생이 괜한 수고를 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솔로몬은 영생을 얻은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를 시작하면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하느냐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과 미련한 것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공동번역을 보겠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로운 일인지, 어떻게 사는 것이 어리석고 얼빠진 일인지 알아보려고 무척 애를 써보았지만 그것 또한 바람을 잡는 것 같은 일이었다.
영생입니다. 정말 부탁드리지만 다른 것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은 헛것과 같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물론 인생 팔십 년을 살아가다 보면 희로애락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를 지나가는 그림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입니다. 그가 지혜와 지식으로는 세상의 최고입니다. 물론 영생을 얻은 자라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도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그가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로운 일인지, 어떻게 사는 것이 어리석고 얼빠진 일인지 알아보려고 무척 애를 써보았지만 그것 또한 바람을 잡는 것 같은 일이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을 말씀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을 얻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가를, 그러니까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가를 알기 위해서 마음을 쓰고 있지만 솔로몬이 그것 역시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살기 위해서 주일이라는 날을 지키고 있고 성경을 문자적으로 보고 있고 기도를 한다고 하고 있고 찬송가를 부르고 있고 하나님께 헌금을 한다고 하면서 정성을 다해서 하고 있고 하지만 그것이 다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입니다. 그것은 종교 안에서 어떻게 사는 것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종교는 그 안에 들어오는 소자들에게 어떻게 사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고 바람을 잡는 것과 같아서 영생을 얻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지를 못하고 소자들은 거대한 종교에 의해서 사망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규모 없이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드는 자들이 있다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잘하는 일인가를 생각하면서 행위에 열심을 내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다 바람을 잡는 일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지만 인생들은 바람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지혜가 많습니까? 그리고 지식이 많이 있습니까? 인간적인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지혜가 많고 지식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근심만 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우리 인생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을 얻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인생들은 자기들이 지혜와 지식이 있다고 하면서 바람을 잡는 헛된 일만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신 성도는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를 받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